오늘 헤어졌는데 좋았다가 갑자기 너는 정말 좋은 사람인데 너를 만나면 아직 잊지 못해서 전남친이 생각난다. 그래서 쿨하게 끝을 냈는데 힘드네.
잘 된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너를 만나면 전남친이 아직 생각난다. 이게 뭐다? 너는 전남친보다 못하다. 어떤 부분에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안 맞으면은 뭐 잘 헤어진 거지 뭐. 그리고 두 번째, 그 여자가 좀 능지가 딸리는 거야. 자, 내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전남친이 자꾸 생각난다. 너를 만나는데. 이게 뭐다? 이게 이제 이거다. 너가 못하다. 얘랑 사귀다가 헤어지고 나서 너를 만났는데 너가 더 나을 줄 알았는데 막상 사귀어보니까 얘가 더 낫더라. 여러 가지 뭐 부분이 있겠죠. 성격이든 돈이든 뭐 침대 위에서든 뭐든 다 제껴두고 내가 봤을 때 전남친을 예를 들어서 1년 만났어요. 그러면은 이만큼에 대해서 뭔가 얻을 게 있을 거고 아는 게 있을 거고 그 둘의 관계라는 게 있을 거고 그 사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 친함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 친밀도라는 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너랑도 1년 정도는 만나봐야지. 이렇게 이게 비교가 되는 거지. 전남친 1년 만났는데 너는 뭐 한 일주일 만났어. 전남친한테 1년 동안 받았던 사랑을 네가 무슨 수를 써가지고 일주일 만에 주겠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야. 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란 소리야. 그러니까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전남친 잊으려고 너를 갖다 쓴 거야. 전남친 잊으려고 널 이용한 거라고 지금. 넌 거기에 이용당해놓고 지금 좋다고 하면 에헤 에헤 나 드디어 여친 생겼대 이래놓고 좋다고 하다가 헤어지고 나서 아 너무 힘드네요. 딱 네 꼬라지가 지금 그 꼬라지란 말이야. 근데 이거 만약에 오래 갔어 봐. 응? 너 오래 이용당한 거란 말이야 지금. 근데 이제 지금 헤어졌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좋다니까? 제정신도 아니야. 1년 사귀고 너 뭐 한 달 사귀었어 예를 들어서. 당연히 얘 1년어치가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는 거지. 그만큼 얘 둘이 같이 했던 그 경험치가 있는데. 근데 그거를 당연히 전남친 생각이 나는 게 당연한 거지. 아, 헤어진 지 한 달 됐다 했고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했다 들었어요. 아, 그럼 이거다. 전 여친이 있고 네가 있고, 아 네가 이 색깔이었구나. 네가 있고 전남친이야. 사귀었다가 헤어졌다가 사귀었다가 헤어졌다가 이게 반복이잖아. 헤어졌을 때 너를 사귄 거야. 근데 막상 사귀어보니까 아, 생각보다 별로야. 노잼이고 어쨌건 그냥 지금 남친 잊어보려고 사귄 건데 아, 실패했어. 못 잊었어. 그러니까 너 빨리 정리해버리고 나 돌아오라고? 알겠어 자기야 사랑해. 요거야 지금. 이 둘 사귀고 있을걸 지금? 각 나오니까 여자 입장에서 내가 미안해. 그러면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하지. 우리 언제 볼까? 이거 되니까 아우 이게 뭐야 이게 쓰레기, 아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버려야겠다. 아우 이게 뭐야 빨리 끝내야. 전남친 생각나서 그래. 네가 못난 건 아니고 내가 못나서 그래. 미안해. 아 자기야. 지금 아마 침대 위에서 뒹구르고 있을 거예요. 거기에 이제 이용당하지 않은 게 다행입니다. 아시겠어요? 할 건 다 해서 아쉬울 거 없네. 뭔가 화나네요. 사귄 지 스킨십 하루만 다 끝냈어요. 그렇죠. 여자애가 너 먹고 버린, 아 남친은 근데 얘는 그냥 에이, 내 남친이 최고다. 너랑 하루 만에 했던 거를 지금 남친하고 하루 종일 하고, 너는 한 번 했는데 분명히 내가 전자레인지에 3분 카레를 돌리고 나왔는데 왜 내가 다시 나오니까 3분 카레가 지금 끝나는 것이지? 근데 남친은 3시간을 돌려도 왜 전자레인지 언제 끝났지?
비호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기억으로는 93이시라 들었는데 맞으신가요?
뭐가 93이에요? IQ요? IQ 나 3자리야. 무시하냐? 킹오파. 아, 킹오파 94부터인데? 생년? 93? 내 친동생이 93년생이야. 홍콩님께서 남친은 원래 있었는데 차단하나요? 니값을 못해서 그래. 너가 니값을 했으면은 차단 당할 일이 없었겠지. 다름이 아니라 요즘 시기에 어디서 이성 만날 기회를 찾아보아야 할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내가 딱 공식을 요즘에 만들고 있거든? 한참 밀고 있었던 시리즈 있잖아. 그냥 빨리 그냥 외우세요 시리즈. 이거를 요즘에 좀 그래갖고 공식을 조금 많이 만들고 있거든? 연애는 암기 과목. 공식을 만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예시가 나왔어. 어디서 이성을 만나야 할지, 어디서 이성을 찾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여자는 어디서 만나요? 남자는 어디서 만나요? 자, 어디서 만날지 모르겠다. 이거는 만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만나고는 싶은데 만날 능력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못 만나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서 만날지 모르겠는 거야. 내가 능력이 있었어 봐. 내가 뭐 어디서 만나야지 찾아야지 할 필요가 있어? 그냥 갑자기 뚜둥하고 괜찮은 사람이 있네? 그래서 딱 이렇게 하면은 잘 돼. 스스로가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우리가 뭐 해? 그럼 소개팅 받잖아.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그게 없으니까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가지고서라도 이성을 만나는 거잖아. 이게 뭐야? 소개팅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능력이 없다는 게 방증되는 거야. 이것처럼 아, 어디서 만나야 할지 모르겠다. 어디서 찾아야 할지 모르겠다. 이거 뭐다? 내가 지금 능력이 없는 거다. 즉 뭐다? 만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도 다행인 게 지금 보면은 솔로 3개월 차인데 출퇴근에다가 9시면 문 닫고 취업한 지역에 연고도 없고, 아니 오히려 좋아. 연고가 없어도 돼. 마데카솔이 없다는 아닐 거 아니야. 새로운 데 가서 개척하면 되잖아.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인정을 받고 하다 보면은 아, 이 사람 멋있는 사람이다, 괜찮은 사람이다, 일 잘하는 사람이다, 능력 있는 사람이다, 얘기가 될 거란 말이야. 인지도가 생겨. 널 좋게 보겠지. 그러다 보면은 직장 동료가 아, 왜 소개팅 시켜줄까? 이러면서 얘기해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네가 하고자 하는 일 딱 그거를 딱 집중해서 하는 그 모습을 보고 누군가 너한테 반할 거란 말이야. 그걸 보고 너한테 다가온단 말이야. 그럼 너는 걔랑 사귀잖아? 만약에? 그러면은 너는 뭐 안 놀아도 돼. 너가 노는 모습을 보고 반한 게 아니라 너가 열심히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을 열심히 하는 그 모습 있지. 그 모습이 멋져가지고 너한테 반한 사람이야. 너는 네가 할 것만 열심히 해. 좋아한다니까. 그러면 아, 멋있다 이러면서 계속 계속 반할 거라고 너한테. 이게 맞는 거 아니야? 이게 더 유리하잖아 지금. 굳이 내가 어디 한건 멋내고 나와가지고 막 어떻게 막 놀고 술 먹고 이러면서 막 꼬셨어. 아, 그것도 뭐 좋은 방법이야. 누군가를 만나는 부분에서. 근데 사귀었을 때 있지. 사귄 다음에 이제 진로를 좀 틀어줘야지. 일을 두 번 하잖아. 근데 애초에 내가 일하는 모습을 보고 나한테 반한 여자는 내가 열심히 일만 하고 내가 할 것만 잘하면은 그 모습이 계속 멋있어서 계속 반해 있는 상태란 말이야. 일을 두 번 할 필요가 없어. 일 한 번만 하면 다 해결되는 거야. 오늘 결론은 뭐다? 돈을 존나게 벌어야 된다.